오케이. 다음 넘어가자. 오케이. <clears throat> 일반 동사의 3인칭 단수형 이게 뭘까? 첫 번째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여기 일반 동사의 3인칭 단수형. 아우, 말 되게 어려워. 그치? 이게 뭐냐면 얘들아, 간단해. 오케이. 예를 들어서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I love you, you love him, he loves you, she loves you, it loves you. 오케이. 요런 게 있네, 얘들아. 그래, 그래, 그래. 예를 들어서 I love you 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한번 적어볼까? 너희들 그 공란에다가 선생님이 알려주는 공란에다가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이런 거를 바로 1인칭 이라고 하죠. 1인칭이 뭐니? 나 말하는 거야. 나. 나 이렇게. 그래서 우리 예문이 여기서 I love you에서 나, 이게 바로 1인칭. 너는 바로 2인칭. 너. 여기 너 있지, 얘들아? 너. 그렇지. 그리고 여기 he, she, it이라는 것. 우리 배웠지, 이게 뭐더라? 그렇지. 나와 너를 제외한 나머지 한 개. 이거를 뭐라고 한다고? 3인칭 단수. He, she, it. 대표적인 요 세 개야, 얘들아. 요거는 나와 너를 포함하나 안 포함하나? 안 포함하지? 그리고 하나. 그러니까 바로 단수. 이런 말을 쓰는 거다. 알겠니, 얘들아? 오케이. 그래서 잠시 보면은 일반 동사의 3인칭 단수형이라고 적혀 있는 게 일반 동사와 비동사가 있으니까 일반 동사. 3인칭 단수형이니까 여기 gets에 누가 들어가 있는 거지? 그렇지. Do does 중에. 여기 잠깐만 다시 볼게, 얘들아. 여기 보면은 여기는 do does 어떤 do does가 숨어 있어? 잠깐만. 이렇게 짠 이렇게 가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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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오케이, 됐다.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love에는 어떤 do does가 숨어 있습니까? 바로 do라는 do does가 숨어 있죠? 여기 you love him에서 여기서는 어떤 do does가? 바로 do라는 do does가. 그런데 여기 loves에는 he loves에는 she loves에는 it loves에는 어떤 do does가 숨어 있다? 공통적으로 이 꼬리가 보이네. 그렇지. 여기는 어떤 do does다? 바로 does라는 do does가 숨어 있구나. Do does는 꼭 한 마리만 살고 있습니다. 동사 뒤에.
그래서 여기 he get up, gets up early에서 gets up에 s가 있는 것은 어떤 두더지다? 바로 does라는 두더지. 근데 요거 좀 예문이 별로 안 좋아, 얘들아. 요거는 쌤 지울게. 너희들은 지울 필요는 없어, 그냥. 예문이 안 좋다. 여기는 대놓고 does라는 애가 있지. 근데 이게 이 뒤에도 does가 살고 있는 거야, 얘들아. 요게 그 두더지랑 똑같이 생긴 동사다라고 생각하면 돼. 오케이, 밑에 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한번 읽어볼게. Wants, wants, s 보이지? It, its, like, likes, know, knows, grow, grows. 그런데 이 오른쪽 거 보겠습니다. O, S, X, C, H, S, H. 다시 시작. 같이 시작. O, S, X, C, H, S, H로 끝나는 경우는 go에다가 goes, pass에다가 passes, fix에다가 es, teach에다가 es, wash에다가 es. 언제 어떤 경우? 같이 요거 복창. O, S, X, C, H, S, H로 끝나는 경우는 이렇게 붙는다라는 것 좀 참고하겠습니다. 학습 포인트. 대부분의 경우에는 동사 원래 모양의 s, make에다가 makes, talk에다가 talks 이렇게 하지만 O, S, X, C, H, S, H로 끝나는 경우에는 동사 원래 모양에다가 es, do, does, miss, misses, mix, mixes, watch, watches, finish, finishes 이렇게 포인트가 뭐야? Es가 다 붙는다는 게 포인트야. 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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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 여기 밑에다가 형광펜 좀 밑줄 좀 겁시다. 밑줄. 됐나요? 오케이. 다음 거. Let's practice. 너무 빠르면은 멈춰서 선생님께서 이렇게 instruction 다시 주실 거야. 오케이. Let's practice. 다시 한번 읽어보자. 다음 동사의 3인칭 현재 단수형을 쓰세요. 3인칭 현재 단수형을 쓰세요. 그렇지. S 붙이나 ES 붙이나 요거 묻는 거지. 그런데 여기다가 한번 적어보자. 뭘 적어? 방금 위에서 했던 거. 어떤 경우에 ES를 붙이는지 한번 적어봅시다. 시작. 바로 봐봐. 쌤이랑 해볼까? 처음에 끝에가 O, 끝에가 S, 끝에가 X, 끝에가 CH, 끝에가 SH로 끝나는 경우. 알겠니? 여기는 끝에가 뭐야? 여기 위에 있어 없어? 없네. 그러니까 그냥 S만 붙이는구나. do는 어떻게? O 있네. O 여기 있네. 그러니까 Does. 아, 2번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s가 있네, 얘들아. 여기 있지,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Es. 여기는 4번은 touch, ch가 있네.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그렇지, es를 붙이고 5번 dress, s가 있지? 여기 있지? 그러니까 es를 붙여줍니다. mix, 여기 어디 있어? x 여기 있네. 그러니까 오케이. 7번 brush, sh 있네. 여기 있지? 보이지? 오케이. brush부터 간다. brush sh가 있으니까 꼬랑지에 뭐를 붙인다? Es를 붙이자. 오케이. think 뭐지? 아무것도 없지? 위에 있는 것 중에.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그냥 s만 붙여줍니다. 여기 run 아무것도 없네. runs. play 아무것도 없네. s. start 아무것도 없지. meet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s. 됐나요? 오케이. 항상 너무 빠르면 pause를 했다가 같이 해줍시다. 오케이. 다음 거. 일반 동사의 3인칭 단수형. 오, 방금 했던 거. 여기서 멈춤 버튼 누르고 너희들이 한번 쫙 다 해본 다음에 답을 맞춰봅시다. 같이. 멈춤 버튼 시작. 응, 돌아왔니? 그래, 한번 가보자. 쌤이랑 한번 해봅시다. 그는 일찍 일어난다. Gets up. 그는 공부를 한다. 숙제를 한다. Does. 얘들아, 여기 밑에다가 일반 동사라고 적어 놓읍시다. 여기 두더지랑 똑같이 생겼어. 얘 두더지 아니다. 알겠지? 얘는 두더지 아니라 그냥 두더지랑 똑같이 생긴 동사가 있어, 얘들아. 오케이. 밑에 거 가겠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꼬랑지에다가 빠르게 선생님이 요 앞에다가 예문을 둘게. 그냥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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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이렇게 붙이죠. 하지만 요 오른쪽 가겠습니다. 어떻게 붙인다? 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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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 이렇게 붙여주는 거죠, 여러분. 오케이. 여러분 여기다 다 써야 됩니다. 선생님처럼 쓰지 마시다. 알겠죠? 오케이. 학습 포인트 여기 동사 원형에 S 여기다가 makes, talks, 여기는 동사 원형의 es, 여기는 does, es, finishes, 여기는 이것도 꼬랑지에다가 es, 이것도 꼬랑지에다가 es. Let's practice more. 봐봅시다. 오케이. 너희들은 여기다 요거의 변화형 다 적어주자, 얘들아. 여기는 s를 붙여주면 되겠죠? 밑에는 여기도 s, 여기도 여긴 es, 여기는 s. 됐나요? 오케이. 적어줄 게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게 뭐야? 3인칭 단수. 여기도 3인칭 단수. 여기도 3인칭 단수, 여기도 3인칭 단수라고 적어줍시다. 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일반 동사 3인칭 단수형 to 보니까 한번 한글을 읽어보겠습니다. 한글이 아니라 그 밑에 영어 여기 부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She studies history. 밑에 거 시작. He plays soccer. 오? 원래는 study가 어떻게 생겼어요? S-T-U D-Y인데 두더지가 뒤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방이 비좁아서 y를 막 고친 거야. 그런 다음에 IES 이렇게 만들어 버렸네, 얘들아. 하지만 여기 경우에는 그냥 S로 쏙 들어갔네. 여기 고쳤어, 안 고쳤어? 고치지가 않았네. 그거의 차이가 뭘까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여기 하단부 같이 보겠습니다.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는 y를 i로 고치고 es로 했네요. 무슨 소리입니까? 여기 잠시만 위에 다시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study를 써보겠습니다. 여기 study를 쓴 겁니다, 여러분. 여기 요 뒤에 d라는 게 바로 자음일까요? 모음일까요? 바로 적어 놓읍시다. 자음. 여러분은 여기다가 써놓으면 돼요. 여기다 따로 써놓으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y네요. 그러니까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에는 얘를 고쳐서 i로 고치고 es입니다.
알겠나요? L 여기서도 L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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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여기 L이 자음이니까 자음 플러스 Y 이렇게 변신을 하네요. 요것도 R도 자음이라고 적어놓으세요. 자음 플러스 Y 이렇게 변신을 하죠. 하지만 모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에는 별 변화이 없이 그냥 S로 붙여줍니다. 모음이 뭔가요? 바로 여기, 바로 여기, 바로 여기, 여기가 모음이죠. 여러분 여기다가 모음 써놓은 다음에 모음이 뭔지 좀 적어봅시다. 뭐죠? 아, 에, 이, 오, 우. 바로 이게 모음이죠? 오케이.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학습 포인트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 같이 복장 시작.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 자음 플러스 Y, 자음 플러스 IS로 붙인다. Y를 I로 바꾸고 ES를 붙인다. <coughs> Cry를 cries, try를 tries. 요 녀석이 왜 이런 식으로 변했는지를 선생님에게 설명해 주세요. 알겠죠? 지금 시작. 선생님께서는 요거를 멈춰주시고 요게 왜 이렇게 변했나? 학생들에게 설명을 들어봅시다. 오케이. 다음 거. 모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는 동사원형의 S, enjoy의 enjoys. 어? 안 바뀌었네. 그지? pay의 pays. 어? 왜 그러지? 이것도 역시 선생님께서는 pause를 누르시고 이거를 학생들에게 왜 이런 식으로 Y가 I로 안 바뀌었는지를 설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거. Let's practice. 다음 동사의 3인칭 단수. 현재 단수형을 쓰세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지금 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은 봐봐. 이 지금 다 Y로 끝나는 경우네. 하지만 그러면 요 앞에가 모음인가 자음인가? 요 앞에가 모음인가 자음인가? 그걸 먼저 한번 적어보세요. 시작. 한번 적어보세요. 적어봅시다. 적었나요? 오케이. 쌤이랑 같이 해봅시다. A. 뭔가요? 여기다가 모음 위에다가 적어놔. 계속 나올 때마다 적는 것입니다. 모음. 아, 에, 이, 오, 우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모음 적어봅시다.
여기 밑으로 갈게 얘들아. 일단은 R 이건 뭐지? 그렇지. 자음. A 모음. 일단 여러분이 쭉 한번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보겠습니다. 잠깐만 멈춰주세요. 오케이. 돌아왔습니다. P 뭔가요? 그렇지. 자음. O 모음. A 모음. 오른쪽 가겠습니다. D 자음. U 모음. R 자음. R 자음. L 자음. R 자음. 그렇구나. 그러니까 여기다가 한번 답을 적어보겠습니다. 모음이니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얘들아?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지 않죠? 오케이. 여기선 자음이니까 바뀌어야죠. 5번에서는 어떻게 되나요? 바뀌나요? 안 바뀌나요? 바뀌지가 않습니다. 7번 자음이니까 바뀌어야죠. 여기서는 모음이니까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바뀌지 않습니다. 밑에 거는 모음이니까 변화 없죠. 오케이. 오른쪽 거 가보겠습니다. 여기서는 D니까 자음이니까 바뀌어야죠. 밑에서는 by 모음이니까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그냥 씁니다. cry는 자음이니까 바뀌어야죠. carry는 자음이니까 바뀌어야죠. <clears throat> fly는 당연히 자음이니까 바뀌어야죠. worry는 당연히 바뀌어야 되겠죠. 오케이, 잘했습니다. 오케이, 다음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 요거는 여러분이 화면을 멈추고 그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멈춥시다. 시작. 돌아왔죠, 여러분? 오케이. 한번 선생님이랑 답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studies 밑에 거 plays 밑에 거 Studies is 그리고 fly is 그리고 is. 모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 봅시다. 그냥 y, 그냥 s, 그냥 s. 알겠나요? 오케이. 여기 보겠습니다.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는 자음 플러스 y, 자음 플러스 어떻게 쓴다? ies로 쓴다. 그래서 cry에 ies, try에 ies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오케이, 여기 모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 동사 원형에 어떻게 한다? 그냥 s만 붙인다. Enjoys 이렇게 s만 붙이죠. Pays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밑에 거. 밑줄 친 부분을 바르게 고치세요. Tourist enjoy. 오, 뭐가 좀 이상하죠? 어떻게 다 잘못했죠? 그렇죠. Enjoys 밑에 거 flies carries. 2번 Her mother says she mixes. 그 다음에 worries 이렇게 되는 것이죠. 아주 잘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가고 멈췄다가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